푸켓에서 실컷 돈 쓰고 놀았으니까 이번에는 좀 가난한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치앙마이로 갈 건데 오직 대중교통만으로 이동을 해보려고요.
이 정류장이 어디 갔냐? 이게 정류장 간판 아니잖아. 술집 간판 같은데? 아씨, 버스를 두 개나 보냈는데 놓친 것 같아. Do you know where is bus stop?
Bus stop.
Bus stop, yeah.
You can go that four-way area.
아하.
You can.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지도랑 알려준 거랑 다른 위치로 알려주는데, 사실상 여기서 이게 뭐 대부분 다 여행 온 사람들인데 뭘 알겠냐. 현재 일하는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아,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s bus stop?
That's over here.
Here?
Where do you want to go there?
Oh, but I have to go to bus terminal 2.
Airport. Airport. You want to go to airport, right?
Yeah.
Very good.
This bus. Thank you so much. 이게 정확히 이렇게 막 정차를 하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시간 맞춰서 지나가는 버스 손으로 좀 버스를 좀 세운 다음에 어떻게 가는지 이런 것들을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처음부터 어려워. 기차부터는 좀 쉬울 것 같은데. 잠이 안 와, 잠이. This one? Hey, wait. No? Why?
Where you go?
기다려, 씨발, 내가 가봐야 돼. 아씨. 가봐야 돼. 여기 교통 복잡하잖아. 좀 멈춰봐. Oh my God. 또 30분 기다릴 수 없어. 씨발. 아이씨. 아, 왜 오늘은 도로가 뚫려 있는데. 아니, 불타는 금요일이잖아. 아, 알려준 빠직원 감사. 쪽팔려서 다시 거기서는 못 기다리겠어. 도착. 아, 여기서 또 20분을 기다려야 되네. 아니, 버스 stop 표시가 없으니까. 오케이, 파통비치에서 두 번 놓쳤고 이번에 무조건 타야 돼. 챗GPT는 설명도 진짜 애매하고. 아, 일단 똑같이 세 개의 버스를 보게 될 건데 세 개 다 stop 시켜놓고 물어봐야 돼. 저기서 돌아서 올 거예요.
자, 곧 온다, 곧 온다. 자, 버스 한 대 보인다. 저거이지 않을까? 진짜 아까 내가 쫓아갔던 버스는 저기로 가버리네? 그럼 내가 탈 곳이 아닌가 보지. 근데 지금 34분이야. 지금 시간 36분. 도착 예정 시간 32분. 그 어떤 버스도 아직 여기로 지나다니진 않았다. 씨발, 기다린다. 제발, 제발, 제발. 버스가 5분 전에 지나갔다고? 안 지나갔어. 경로가 딱 여기잖아. 아까 내가 봤던 거는 이쪽으로 갔다고, 위쪽으로, 북쪽으로 갔다고. 나는 지금 동쪽으로 가야 되는데 동쪽으로 가는 그 어떤 버스도 없었다고. 아, 오케이. 300바트로 협상 한번 해보자. 이게 제일 건전해 보인다, 마사지 중에. This place.
Careful, careful, you be careful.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협상을 하려고 했는데, 아, 그냥 바로 불러버리시네. 250 너무 좋아. 250. 협상 성공. She's best driver. 아,
Where you go, you sit bus where you go.
I will go to Chiang Mai.
Oh,
Oh, what a cat. <laughs> Cat is yours?
yes.
Wow. Ah, baby.
Baby.
<laughs> I have a cat, but my country. 뭐야, 씨, 고양이 데리고 이렇게 운전할 수 있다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 같지만 괜찮아 보여. 아우, 씨. Hello. 아, bye bye. 아, 반 정도 왔다 벌써. 와, 여기는 오지 느낌도 좀 난다.
아, 무슨 방콕까지 버스 타고 가는데 비행기랑 값이 비슷해. 무슨 4만원. 여기서 잠을 자고 내일 이동해야겠어요. 예쁘게 버려지렴. 개 잘 먹었다. 개맛있네. 왠지 태국에서는 해도 될 것 같은 행위. 평화, 질서, 안정, 안보 유지. 아하. 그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laughs> 병원 침대보다 좋네. 아, 10시에 안에 문 닫는다고 밖에서 자라고 쫓겨났어요.
หรือเปล่าคะ
아, 이런 클락슨 소리 들리면 바로 깰 텐데. Anyway, 침대는 진짜 많아요.
Mister, tomorrow go to go to 수라타니.
Yeah. 수라타니. Yeah.
First bus 6 a.m. Bus stop platform number 1.
아.
Tomorrow, yeah.
왼팔에 딱 저렇게 자고. 이거랑은 뭐랑 연결하지? 이 가방은 어차피 베개니까. 잠이 안 옵니다. 잠이 오다가도 자꾸 깨고 못 자겠습니다. 어차피 6시 출발이면은 이제 거의 4시간 남았는데 저 코드 꼽아주면은 그냥 충전하고 충전하고 작업이나 해야겠습니다. 새벽 2시인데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고 놀아대고 있어요. 지금 새벽 3시인데 아니 여기 애들은 왜 다 밤에 뭘 하는 거야? 이건 알람 시계로 못 쓰겠다. 어우, 초코우유다. 아, 처음에는 잠이 안 와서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았는데 뭐 지금 생각하면은 뭐 오히려 잘 됐다. 좀 미뤘던 일들을 지금 좀 해보자. 어차피 저기 콘센트도 있으니까. 그렇게 마음을 좀 바꿔봤습니다. 나 긍정적인데? 무럭무럭 먹어라. 너도 잠 안 와? 아이고 아이고, 기지개 피네. 이제 깬 거야? <laughs> 아, 뭐야? 너 왜 이렇게 억울해 보여? 너 아빠, 아빠 어딨어? 아, 아빠였습니다. 에이 마리오, 어우, 기분 조금 좋아졌어. 그래, 항상 그런 표정 유지하라고. 이 성격 따라 관상이 간댔어. 얘 제일 고열. 28분 뒤. 일단 다시 터미널로 가자. 아, 또 비 온다. 아, 다 왔는데. 아, 제발 제발 이러다가 다 죽어. 아, 이게 뭐냐고. 아, 드디어 버스다. 자자. 아, 잠은 개. 아.